온라인 경마 정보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Fuck that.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사 번 태흥바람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바깥쪽 칠 번 캐논 항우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면서 칠 번, 사 번, 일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편 오 번 신흥신화와 바로 뒤편 외곽으로 육 번 지구용사, 안쪽 오 번 신흥신화 중위권 그룹 두 마리가 뭉쳐있고 하위권에 삼 번, 십 번 두 마리가 크게 쳐져 있습니다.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는 안쪽 칠 번 캐논 항우 신마필입니다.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가는 칠 번 캐논 항우와 안쪽에서는 일 번 우아한 질주, 바깥쪽 사 번 태흥바람이 외곽으로 돌면서 칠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칠 번 캐논 항우 이번 경주 관심마 삼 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안쪽에서는 오 번 신흥신화, 바깥쪽 일 번 우아한 질주가 맞선 가운데 오 번, 일 번 두 마리의 이 위권 접전입니다. 안쪽 칠 번 캐논 항우 삼 세 말 곽용남 기수, 칠 번 캐논 항우와 큰 격차로 앞서고 있고 이 위권 안쪽 오 번 신흥신화, 다시 한번 일 번 우아한 질주가 삼 위권으로 밀립니다. 선두 칠 번 캐논 항우가 굳히면서 바깥쪽 오 번 신흥신화, 삼 위권에 일 번 우아한 질주, 칠 번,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피지컬, 안쪽 이 번 연대기 빠른 출발로 이 번, 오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인코스 일 번 꿈의 시대와 가장 외곽으로 십 번 웅비성이 사 위권에 자리했고 바로 뒤편 삼 번 스타덤과 바로 뒤편 사 번 신흥성, 그 뒤를 육 번 색달여제, 하위권에 칠 번, 팔 번, 구 번 세 마리가 머물러 있습니다. 삼 코너 곡선을 벗어나고 있는 안쪽 이 번 곽석기수의 연대기 일마신차 먼저 앞섭니다. 바깥쪽 한영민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삼 세 수말 십 번 웅비성이 차분하게 이 위권 유지한 채 이 번, 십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이 번 신대기, 연대기, 바깥쪽에서는 십 번 웅비성이 이 위권에 자리했고 일 번 꿈의 시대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오 번 피지컬이 순식간에 사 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안쪽 이 번 연대기 신마인, 바깥쪽 십 번 웅비성과 함께 이 번, 십 번, 일 번 세 마리 삼 파전 속 안쪽 근석에 이 번 연대기가 앞선 가운데 이마신차 다시 한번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 십 번 웅비성과 바깥쪽 오 번 피지컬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십 번, 오 번 두 마리말 선두는 이 번, 오 번, 십 번, 이 번, 오 번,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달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일 경주 천 미터를 달리기 시작한 두 살짜리 암말들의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 구 번 닥터메가 유현명 기수, 팔 번 엠파이어데이 김혜선 기수가 치고 나가는 듯 했지만 안쪽에 있던 사 번 브라이트 마린이 이성재 기수와 단독 선두를 잡았습니다.
출발하면서 곡선주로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인코스 사 번 브라이트 마린, 육 번 판타스틱 히트, 팔 번 엠파이어데이, 구 번 닥터메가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브라이트 마린이 선두 달리고 있고 유현명 기수와 닥터메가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가운데 김혜성 기수와 엠파이어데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사 번 브라이트 마린 이성재 기수와 단독 선두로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이성재 기수와 브라이트 마린이 삼백 미터 넘은 직선주로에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 김혜성 기수와 엠파이어데이, 안쪽에는 최시대 기수와 판타스틱 히트, 바깥쪽에 유현명 기수 닥터메가가 따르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브라이트 마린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브라이트 마린 이성재 기수와 단독 선두로 달리면서 선두권 계속 잡고 있습니다. 이 자리 내주지 않은 채 바깥쪽에서 엠파이어데이가 따르고 있지만 브라이트 마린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구백 미터 제주 삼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빠르게 팔 번 불빛하늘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팔 번 불빛하늘입니다. 외곽 쪽으로 구 번 황금노, 십 번 강한 용맹이 따라붙고 안쪽으로는 이 번 금수강산이 파고듭니다. 선두는 팔 번 불빛하늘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외곽 쪽 치고나오는 십 번 강한 용맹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구 번, 십 번이 안쪽 팔 번과 선두싸움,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사 번, 일 번, 오 번이 따라붙습니다. 팔 번 불빛 하늘과 바깥쪽 구 번 황금노, 십 번 강한 용맹까지 바깥쪽에 있는 마필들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그 뒤쪽 이 번 금수강산과 사 번 최강여제, 일 번 달의 여신이 사, 오위권을 유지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팔 번 불빛하늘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구 번 황금노와 십 번 강한 용맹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치고 나오는 육 번 역대강제 역주가 돋보이고 이 번 금수강산이 따라붙으면서 이 번, 육 번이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 선두는 팔 번 불빛하늘입니다. 기본공세 팔 번 불빛하늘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 외곽 쪽으로 원일기세 사 번 최강여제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 육 번 역대강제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팔 번 불빛하늘 선두와 후미거리 벌어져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육 번 역대강제가 이 위까지, 사 번 최강여제 바깥쪽에서 삼 위로 팔 번, 육 번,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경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오 번 문마구상이 출발이 다소 더딘 사이 육 번 푸른 열정이 경주 초반 치고 나오면서 선행으로 나서 있습니다. 우에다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푸른 열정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은 칠 번 용비천왕과 삼 번 하늘신화가 바짝 따라붙고 바깥쪽에 두 마리 십 번 빅뮤지컬 스타와 십일 번 사이먼 스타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육 번 푸른 열정의 뒤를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삼 코너를 도는 시점 여전히 앞서 있는 육 번 푸른 열정, 우에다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푸른 열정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십 번 빅뮤지컬 스타와 십일 번 사이먼 스타 그리고 삼 번 하늘신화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칠 번 용비천왕은 최후미로 크게 뒤처져 있습니다. 선두는 육 번 푸른 열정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 있는 가운데 십 번 빅뮤지컬 스타와 십일 번 사이먼 스타, 안쪽에 삼 번 하늘신화, 그 뒤를 일 번 위라이크머니, 이 번 월드로즈캣, 사 번 성실 챔피언, 팔 번 프라우드로즈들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아직까지 선두는 육 번 푸른 열정이 유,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 번 빅뮤지컬 스타, 안쪽에 육 번 푸른 열정을 근소한 거리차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남은 거리 이백팔십 미터, 선두는 십 번 빅뮤지컬 스타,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빅뮤지컬 스타가 단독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은 육 번 푸른 열정과 안쪽에 사 번 성실 챔피언입니다. 십 번, 육 번, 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문마구상도 경주막판 탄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십 번 빅뮤지컬 스타, 바깥쪽에서 오 번 문마구상이 이 위까지, 그 뒤를 사 번 성실 챔피언 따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금요 제주경마 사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삼 번 무한공간, 외곽 쪽으로는 칠 번 성공여제, 팔 번 금쪽이, 그리고 십 번 대방가가 따라붙고 안쪽 이 번 성, 성산돌풍이 가세를 합니다. 이 번 성산돌풍이 앞서고 있고 칠 번, 구 번, 팔 번, 외곽 쪽으로는 십 번, 뒤쪽에서는 삼 번까지 이 위 싸움, 안쪽으로는 일 번 소왕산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이 번 성산돌풍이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팔 번 금쪽이가 따라붙으면서 이 번 성산돌풍과 팔 번 금쪽이 두 마리, 그리고 한복판으로는 칠 번 성공여제와 구 번 동부파이트까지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 소왕산, 삼 번 무한공간, 뒤쪽에서는 십 번 대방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싸움이 이 번 성산돌풍과 칠 번 성공여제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고 팔 번 금쪽이와 구 번 동부파이터는 삼, 사 위 싸움으로 밀렸습니다. 이제 서서히 사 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원열규세 이 번 성산돌풍, 바깥쪽에 있는 문현직세 칠 번 성공유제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하고 뒤쪽에서는 박성광 규세 구 번 동부파이터가 안쪽을 파고들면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이 번 성산돌풍, 칠 번 성공여제 싸움에 구 번 동부파이터 삼 위까지, 뒤쪽에서는 일 번 소왕산과 안쪽으로 사 번 장전부배, 삼 번 무한공간이 거리를 좁힙니다. 이 번과 칠 번의 계속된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 이 번 성산돌풍, 칠 번 성공유제 두 마리 접전, 구 번 동부파이터 여전히 삼 위까지, 안쪽 이 번과 바깥쪽 칠 번 그리고 구 번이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가 접전, 바깥쪽 칠 번 성공여제 역주가 펴면서 칠 번, 이 번, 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경 삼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스페셜 메이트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 안쪽으로 팔 번 월드 엔젤 캣 따라붙습니다. 십일 번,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안쪽에서 삼 번 크리스 모어와 사 번 동부 최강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관심을 모으는 육 번 그랜드 드림이 곡선주로 외곽으로 돌면서 삼, 사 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선두는 팔 번 월드 엔젤 캣과 바깥쪽 십일 번 스페셜 메이트의 반마신 이내의 접전 양상, 그 뒤를 안쪽에서 삼 번 크리스 모어가 따르고 사, 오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바깥쪽 육 번 그랜드 드림이 사 위로, 안쪽에서 오 번 블랙웨이브 오 위로 따르고 그 뒤를 구 번 오션 원탑, 사 번 동부 최강, 칠 번 서부 홀리데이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팔 번 월드앤재켓, 모준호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월드앤재켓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이용락 기수와 맞추는 십일 번 스페셜 메이트가 바깥쪽에서 추격합니다. 팔 번, 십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삼 번 크리스모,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그랜드 드림도 막판 탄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은 십일 번 스페셜 메이트입니다. 바깥쪽에서 최시대 기수와 맞추는 육 번 그랜드 드림이 십일 번 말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육 번 그랜드 드림, 안쪽에서는 사 번 동부 최강과 구 번 오션 원탑입니다. 구 번, 사 번, 육 번, 구 번 오션 원탑, 사 번 동부 최강, 육 번 그랜드 드림.
경주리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사 번 금룡포, 안쪽 삼 번 슈퍼러너 두 마리가 빠른 출발, 바깥쪽 육 번 청마특급까지 삼 번, 사 번, 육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사 번 금룡포와 인코스 삼 번 슈퍼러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권 근소하게 뒤편 육 번 청마특급, 인코스의 일 번 예스원, 바로 뒤편 팔 번 명예로운과 가장 외곽으로는 십 번 성공여신이 선입권에서 중위권 오 번, 구 번, 하위권에 이 번, 칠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선두 육 번 청마특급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안쪽 이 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삼 번 슈퍼러너 계속해서 인코스에서 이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사 번 금룡포가 차분하게 삼 위권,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일 번 예스원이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육 번, 삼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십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육 번 청마특급과 이 위권 삼 번 슈퍼러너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삼 번 슈퍼러너가 다시 한번 선두권까지 빠르게 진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직전 경주 오 등급 우승을 기록했던 삼 번 슈퍼러너가 단독 선두에 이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안쪽 육 번 청마특급과 바로 뒤편 오 번 황해왕 두 마리 이 위권 싸움입니다. 선두 삼 번 슈퍼러너가 굳히게 나선 가운데 안쪽 육 번 청마특급과 바깥쪽 삼 위는 오 번 황해왕 두 마리의 맞선 상황. 안쪽 육 번 청마특급이 근소하게 이 위로, 선두는 삼 번 슈퍼러너, 삼 번, 육 번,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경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오 번 광야의 함성, 그 바깥쪽으로 팔 번 스카이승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 사 번 오버더 트리플과 일 번 메타 프린세스까지 선두권이 경주 초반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은 사 번 오버더 트리플입니다. 하지만 바깥쪽에 있는 육 번 원더풀 비더와 팔 번 스카이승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삼 코너 진입하면서 안쪽은 사 번 오버더 트리플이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원더풀 비더와 팔 번 스카이승까지 사 번, 육 번, 팔 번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고 그 뒤를 오 번 광야의 함성, 일 번 메타 프린세스, 삼 번 서귀축제가 따르고 구 번 용비칸과 칠 번 카우라인, 이 번 블랙이글이 하위 그룹 형성해 있습니다. 선두권 사 번 오버더 트리플 여전히 안쪽에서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변함없이 육 번 원더풀 비더와 팔 번 스카이승, 삼 번 석유축제까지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사 번 오버더 트리플입니다. 바깥쪽에 육 번 원더풀 비더 만만치 않습니다. 육 번, 사 번 순으로 순위 바꿔놓습니다. 최은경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원더풀 비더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을 파고드는 칠 번 카우라인 만만치 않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광야의 함성까지 안쪽에 있는 칠 번 카우라인, 김혜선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카우라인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칠 번 카우라인의 바깥쪽에서 오 번 광야의 함성 추격합니다. 선두는 칠 번 카우라인입니다. 칠 번 카우라인이 가장 앞섰고 그 뒤로 오 번 광야의 함성과 육 번 원더풀 비더였습니다. 칠 번 카우라인 김혜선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안쪽에서 짜릿한 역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주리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이 번 천지태왕, 바깥쪽 육 번 노건제일, 외곽으로 십 번 고공시대 빠른 출발로 이 번 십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강산 기세 십 번 고공시대가 선행에 나서면서 안쪽 이 번 천지태왕 차분한 전개로 바깥쪽 구 번 황해군이 근소하게 선입권에 등장해 나오면서 십 번, 이 번, 구 번 그들을 육 번, 팔 번, 삼 번, 칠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강선 기세 십 번 고공시대 삼마신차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 안쪽에서 사 세 거세마필 이 번 천지태왕과 바깥쪽 구 번 황해군 두 마리가 어깨를 아니하고 있고 사 위권 바깥쪽 팔 번 강력신화, 안쪽에서는 육 번 노건제일이 근소하게 안쪽을 유지하면서 인코스 계속해서 따라갑니다. 바깥쪽 칠 번 유달리 중하위권에 사 번, 삼 번, 일 번, 오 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십 번 고공시대 일마신차, 이 위권 이 번 천지태왕과 바깥쪽 구 번 황해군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오면서 십 번, 구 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뒤편 이 번 천지태왕이 삼 위로 밀려있고 십 번, 구 번, 이 번 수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구 번 황해군 이번 경주 관심마 십 번 고공시대와 맞선 가운데 인코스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이 번 천지태왕까지 팽팽합니다. 바깥쪽 선두는 십 번 고공시대, 구 번 황해군이 뒤편으로 밀렸고 그 안쪽에서는 육 번 노건질 관심마들이 앞서나오기 시작합니다. 육 번 노건질 칠 세 마필 타조 김홍건 기수의 육 번 노건질이 종반선두에 다시 한번 외곽으로 구 번 황해군이 올라섭니다. 등장에 나오는 바깥쪽 구 번 황해군과 안쪽 육 번 노건질 두 마리의 접전, 바깥쪽 구 번 황해군, 안쪽에서는 육 번 노건질, 구 번, 육 번, 사 번, 구 번, 육 번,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경 오경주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입니다. 사 번 빅보이 최은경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그 안쪽으로 이 번 대승리자가 따라붙으면서 이 번 대승리자, 사 번 빅보이, 그리고 바깥쪽에서 구 번 운주투하츠까지 이 번, 사 번, 구 번 세 마리가 일, 이, 삼 위를 마크하고 그 뒤 안쪽에서는 일 번 희망플라잉이 자리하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화랑에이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오 번 맥스터캣, 팔 번 날라, 십일 번 스타드래곤 등도 중위권에 자리해 있고 칠 번 용비스타와 십 번 스토미데이, 삼 번 스트리트록이 하위 그룹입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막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이 번 대승리자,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대승리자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일 번 희망플라잉, 바깥쪽에서는 사 번 빅보이, 이 번, 일 번, 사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외곽으로 구 번 운주투하츠와 육 번 화랑에이스도 선두인 이 번 대승리자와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선두권 다섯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뭉쳐 있습니다. 안쪽에 이 번 대승리자, 바깥쪽에 구 번 운주투하츠와 육 번 화랑에이스, 그리고 사 번 빅보이와 일 번 희망플라잉 따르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대승리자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이 번 대승리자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던 일 번 희망플라잉이 낙마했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이 번 대승리자 가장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오 번 맥스더캣, 이 번, 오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운주투하츠입니다. 이 번, 오 번, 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이 번 대승리자, 하지만 안쪽에서 탄력을 붙이는 오 번 맥스더캣, 김혜선 기수와 호흡 맞추는 오 번 맥스더캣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오 번 맥스더캣 가장 앞섭니다. 맥스더캣, 오 번 맥스더캣이 선두, 그 뒤를 이 번 대승리자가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천백십 미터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 바깥쪽에서 칠 번 한라왕자, 그 안쪽으로는 일 번 세종태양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 구 번 최고장사가 가세하고 뒤쪽 육 번 삼황오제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칠 번 한라왕자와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최고장사 그리고 육 번 삼황오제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일 번 세종태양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는 십 번 백두창과 바로 뒤쪽에서는 전설파도가 사, 오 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칠 번 한라왕자와 육 번 삼황오제 그리고 외곽 쪽으로 구 번 최고장사까지 여전히 세 마리 싸움, 구 번이 조금 밀리면서 안쪽에는 일 번 세종태양과 삼, 사, 이 싸움을 펼칩니다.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김홍곤 기세 칠 번 한라왕자, 바깥쪽에 있는 임재영 기세 육 번 삼황오제 두 마리의 접전, 그 안쪽으로 박성광 기세 일 번 세종태양이 따라붙고 있고 구 번 최고장사와 사 번 전설파도가 사, 오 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결승은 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칠 번 한라왕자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육 번 삼황오제 그리고 일 번 세종태양 가세하고 시작하고 사 번 전설파도도 따라붙습니다. 일 번 세종태양이 역주가 보이면서 안쪽에는 칠 번 한라왕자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사 번 전설파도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안덕식세 사 번 전설파도의 역주가 보입니다. 칠 번 한라왕자와 사 번 전설파도 싸움입니다. 외곽쪽으로 일 번 세종태양이 다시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사 번 전설파도입니다. 칠 번과 일 번 막판 안쪽으로 이 번 봉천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일 번의 역주가 뜹니다. 사 번 선두, 칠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이 위 싸움 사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육 경주 천팔백 미터 레이스 시작합니다. 이 직선주로 초반 직선주로 해서 안쪽에 있는 비케이 헌터 이효식 기수와 함께 앞서 달리고 바깥쪽에 있는 삼 번 황제도 앞서 달립니다. 황제와 함께하는 최상현 기수, 최상현 기수와 황제가 이끌면서 경주 초반 앞쪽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 더베스트 에버와 김혜선 기수가 바깥쪽에서 선두를 따라 붙고 있고 가운데 위치한 오 번 달빛 사냥꾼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권 그룹에 형성돼 있습니다. 황제와 달빛 사냥꾼, 더베스트 에버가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있는 가운데 뒤를 따르는 말 칠 번 밀크데이와 최은경 기수, 안쪽에 이 번 나이스 비가이와 유현명 기수가 사, 오 위권, 그리고 구 번 벌마의 몬스터, 일 번 비케이 헌터, 팔 번 운주위너와 사 번 일강 파이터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황제와 최상현 기수, 삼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황제가 여전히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는 경주 중반입니다. 바로 옆에는 오 번 달빛 사냥꾼과 서승훈 기수, 육 번 더베스트 에버와 김혜선 기수 여전히 붙어있고 뒤쪽에 이 번 나이스 비가이가 안쪽에 바깥쪽으로 칠 번 밀크데이, 구 번 벌마의 몬스터가 따라갑니다. 그 뒤를 일 번 비케이 헌터 그리고 팔 번 운주위너와 칠 번 밀크데이 앞쪽을 따라서 가장 뒤쪽에 사 번 일강 파이터와 김동현 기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앞서 있는 말 김혜선 기수와 호흡 맞추고 있는 육 번 더베스트 에버입니다. 아직 인코스에는 삼 번 황제가 위치한 가운데 더베스트 에버, 황제 이렇게 두 마리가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앞서고 있습니다. 더베스트 에버 김혜선 기수와 선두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직선주로 해서 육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더베스트 에버가 아직까지 선두, 뒤쪽에서는 안쪽에 황제 그리고 오 번 달빛 사냥꾼이 따라가고 사 번 일강 파이터도 김동현 기수와 함께 따라 붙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더 베스트 에버가 김혜선 기수와 앞서 달리는 사이 달빛 사냥꾼 조금씩 더 속도를 올려보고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탈환에 성공할지 달빛 사냥꾼 탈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재역전, 역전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제주 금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오 번 육탄왕자, 안쪽으로는 이 번 광명진원, 삼 번 황제로, 그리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황제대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삼 번 황제로, 바깥쪽 칠 번 황제대부, 그리고 안쪽에 이 번 광명진원까지 세 마리 다 모두 초반 스피드가 좋은 마필들입니다. 초반 기록이 좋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오 번 육탄왕자, 육 번 전설무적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 번 광명진원, 삼 번 황제로, 그 뒤쪽 칠 번 황제대부까지. 그러나 선두는 이 번 광명진원이 잡으면서 앞서고 있고 삼 번 황제로와 칠 번 황제대부는 이 위 싸움, 그 안쪽으로는 오 번 육탄왕자, 뒤로 육 번 전설무적까지 가세합니다. 이 번, 칠 번, 삼 번 순으로 순위 펼쳐졌습니다. 이제 삼 코너 들어서고 있는 이 번 광명진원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삼 번 황제로와 칠 번 황제대부가 이 위 접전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고 육 번 전설무적이 사 위까지, 안쪽으로는 오 번 육탄왕자, 바깥쪽으로는 구 번 제주돌콩 따라 붙으면서 사, 오 위권 싸움도 치열합니다. 이 번 광명진원이 앞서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이 번 광명진원입니다. 그 뒤쪽 삼 번 황제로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칠 번 황제대부 뒤로 밀리면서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오 번 육탄황제가 따라붙고 있고 일 번 어정적기도 가세하고 바깥쪽으로는 구 번 제주돌콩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이 번 광명진원입니다. 그러나 황제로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 번이 이 위로 밀립니다. 삼 번 황제로가 단독 선두입니다. 이 번 광명진원 이 위까지. 그러나 일 번 어정적기 역주가 보이고 사 번 흑폭풍도 따라붙습니다. 일 번 어정적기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삼 번 황제로 여기 있습니다. 이 번 이 위, 삼 위로 삼 번, 일 번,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칠 경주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팔 번 고스타마존의 출발이 늦은 사이 앞쪽에서는 이 번 썬더퓨리 최상현 기수와 함께 앞서고 바깥쪽에 있는 구 번 라우드 컬러와 이효식 기수, 그리고 십일 번 오텀브리즈와 최시대 기수가 치고 나오면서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합니다. 구 번 라우드 컬러 이효식 기수가 앞서고 안쪽에는 이 번 썬더퓨리와 최상현 기수, 바깥쪽에 십일 번 오텀브리즈와 최시대 기수입니다. 두 마리로 압축됩니다. 라우드 컬러와 오텀브리즈 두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가운데 뒤에는 썬더퓨리, 그리고 칠 번 플렉스데이와 박재희 기수가 뒤따라가고 십 번 라이트 브라운과 전진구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중위권 위치한 가운데 선두는 십일 번 오텀브리즈와 최시대 기수입니다. 단독 선두 잡고 있는 오텀브리즈 빠르게 치고 나가면서 곡선주로에서 선두로 인코스에 잡았습니다. 최시대 기수 아홉 번째 호흡 맞추는 오텀브리즈는 열두 번째 출전입니다. 뒤쪽에 구 번 라우드 컬러 이효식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봅니다. 선두를 추격하고 이 번 썬더퓨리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오텀브리즈와 최시대 기수가 앞서는 사이 라우드 컬러와 이효식 기수 뒤쪽에서 따라 붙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어느새 일 번 아이엠 레전드와 김혜선 기수, 오 번 판타스틱 우먼과 유현명 기수가 뒤쫓고 있습니다. 이 번 썬더퓨리 최상현 기수와 가운데 위치한 가운데 칠 번 플렉스 박재희 기수도 함께 따라오고 바깥쪽에 사 번 닥터리치가 있습니다. 선두 탈환에 성공하는 판타스틱 우먼 유현명 기수, 유현명 기수와 판타스틱 우먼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거리차 벌리면서 판타스틱 우먼 엄청난 레이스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썬더퓨리와 플렉스데이 각각 게이트 오 번, 이 번, 칠 번에서 출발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팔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한 열 마리의 말들입니다. 열 마리 가운데 육 번 어메이징 풋 권오찬 기수와 앞서 나오면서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 안쪽에 삼 번 킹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는 오 번 파이널 세븐이 윤영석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 세 마리가 뭉쳐서 선두권 형성합니다. 육 번 어메이징 풋, 오 번 파이널 세븐, 삼 번 킹애니데이 세 마리가 앞서는 가운데 이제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들어갑니다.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사 위권 사 번 하늘승리와 김동영 기수, 바깥쪽으로 구 번 스타클래스와 서승훈 기수, 십 번 웨이팅포유와 유현명 기수, 안쪽에는 일 번 브리도 프린스와 최시대 기수, 이 번 남도퀸과 이성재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 로켓소리 전진구 기수와 함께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 칠 번 한센 코드걸 이호식 기수입니다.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여전히 세 마리 선두 두 마리가 바짝 붙어 있습니다. 삼 번 킹애니데이 유광희 기수, 그리고 오 번 파이널 세븐 윤영석 기수와 함께 삼백 미터 직선주로 남아 있습니다. 안쪽에는 일 번 브리도 프린스, 그리고 이 번 남도퀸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스타클래스가 속도를 점점 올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번 킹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함께 여전히 앞서 있는 모습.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 끝까지 이 자리 유지할 수 있을지. 킹 애니데이 앞서 달리면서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브리도 프린스 그리고 스타클래스.
님 초보임? 이 경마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커뮤니티 경마왕. 경마왕의 장점은 인기도라는 게 있죠. 근데 이 경마왕의 인기도 분석란은 거의 정확해요. 어떤 말들이 인기를 몇 프로나 끌고 있을지 다 그래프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